날씨가 제법 추운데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셔서 몸이 훅 달아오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에, 그동안에 우리가 에, 너나 할 것 없이 철저한 반성을 하자고 했고, 또 뿐만 아니고 혁신을 위해서 자기 몸을 희생할 정도로 노력하자고 하는 말씀도 있었습니다. 처절하게 그 반성을 통한 평가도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동의했고 결의를 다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성역이 더 이상 있을 수 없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진짜 해법을 찾아야 된다. 썩은 상처는 어차피 이제 도려내야 될 때가 왔다. 자기 살을 그야말로 도려내는 아픔을 다 같이 감수하자고 하는 것에 동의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기득권이라면 기득권이고 또 당의 원활한 당무 추진을 위해서라면 당무 추진을 위해서 비상대책위원장직을 내려놓겠다 했을 때 중앙위원회에서 최근 들어서 가장 큰 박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 저의 생각에 다 동의가 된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로운 비상대책위원장을 결정하겠다고 하는 위임을 만장일치 박수로 받았습니다. 뭐 몇 분, 몇 분들은 저에게 지명해서 결정해라 하는 그런 주문도 있었습니다만, 그건 제가 현장에서 사양했던 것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아, 그래서 그동안에 이십팔 일 날 제가 원내대표에 선출된 이후에 오늘까지 십이 일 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소통을 위한 소통이 아니라 사심을 버리고 진정으로 고심을 했습니다. 고민을 했고, 어, 그래서 이제 오늘 그 결정을 내려야 될 때가 됐다고 봅니다. 여러 가지 얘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다수의 의견에 따라 주시리라 믿고, 잠시 후에 이제 우리가 비공개를 통해서 회의를 진행하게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 다른 의제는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당무위원회와 의원연석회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져서 개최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사안이 중요한 만큼 오늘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의결 정족수가 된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좋은 결정에 함께해 주셔서 오늘이 바로 새로운 혁신의 신호탄이 함께 터져 올라가는 그런 오늘이 되기를 바라면서 간단하게 공개 모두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위원 여러분들께 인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봉주입니다.
어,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어, 일 년 징역형을 살고 어, 만기 출소했습니다. 어, 아마 정치인 만기 출소한 게 최초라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저들의, 어, 저분들의 꼼꼼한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어, 면회 도와주시고, 어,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미리 인사드리지 못한 것 너무 죄송하고요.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모든 분들께, 어, 국회의원님 그리고 당무위원 여러분들께, 어, 그리고 민주당 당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어, 대선 이후에 당이, 어, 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우리 당이, 어, 지혜와 슬기를 갖고 잘 해결하리라고 보-, 봅니다. 그리고, 어, 다시 국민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육십 년 역사와 전통을 갖고 있는, 아, 자랑스러운 우리 민주당의, 민주당의 영원한 당원임을 다시 한번 여러분께 밝히면서 민주당이 잘 헤쳐나가리라, 아, 저도 깊은 성원의 박수를 보내면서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